제가 미래에 사라질 직업에 대해서는 여러 번 유튜브에서 강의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강의를 안 해서 제가 다시 녹화를 하는데 유튜브 강의에서 좀 <clears throat> 내용이 중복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이겁니다. 사라질 직업에 대한 예측의 정확도는 제가 봤을 때 95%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어떤 직업이 어떤 순서로 직업이 점점점 줄어들어서 사라질 것이다에 대한 정확도는 95% 정도 나올 것 같다 이거죠. 이거 뭐 통계를 외운 건 아니고 <laughs> 제 통찰력으로. 자, 그래서 그런데 새로 생길 직업 있잖아요. 야, 이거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새로 생길 직업은 뭐 이렇게 될 것이다라는 말은 진짜 많아요. C&D일 것이다. Connect and Development일 것이다. 뭔가가 연결이 돼서 그 틈새에서 niche 시장이 생길 것이다. 자, 마윈도 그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마윈이. 보세요. 번쩍번쩍하게 밝게 빛나는 달의 시대를 지나서 반짝이는 작은, 작은 별들이 미래를 이끌 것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미래에 새로 생길 직업들이 굉장히 많은데 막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뭐 삼성달, 현대달 이런 시대였단 말이에요. 근데 미래에는 작은 별들이 생길 거라는 거죠. 이렇게 하늘에 떠 있는 별들처럼. 근데 이게 어디서 어떤 직업의 형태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지를 예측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niche 시장이기 때문에, C&D이기 때문에. 세 가지 제가 애들한테 1전공, 2전공, 3전공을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약간 감은 있죠. 이거하고 이거 결합되면 새로운 niche가 이런 niche가 생길 것 같다. 그럼 얘 적성이 그게 잘 맞을 것 같다. 그런 식으로 제가 진로 지도를 해줘요. 도표로 쫙 해줍니다. 제가 진로 상담하면 한 3시간 정도 하는데 저는 무료로 해줍니다. 돈을 안 받아요. 왜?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 말이 100%가 아니거든요. <laughs> 난 돈 받고 그렇게 확률적으로 낮은 거를 제공해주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추측해보건대 너에게는 이게 잘 맞겠다고 얘기를 해주지만 돈은 안 받습니다. 자, 어쨌건 이런 별들이 나타날 건데 어떤 별이 어디서 나타날지가 이걸 몰라요. 그래서 이때 능력이 뭐가 좋을까요? 자, 그래서 미래의 niche가 뭐가 될지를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첫째 뭐가 필요할까요? 기회 포착이 필요하죠.
두 번째가 기다림이에요. 근데 기회 포착을 했을 때 왜 기다려야 돼요? 실패율이 높기 때문에. 실패율이 높아요. 성공률이 성장경제 시대의 성공률은 약 20% 정도가 나옵니다. 다섯 가지 아이템을 시도하면 그 중에 하나가 성공을 해요. 지금 현대 2000년대의 성공률은 5%예요. 20가지에서 하나예요. 근데 이미 이 시대를 지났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유보금이 많아지는 거예요. 지금은 제가 봤을 때 50분의 1이에요. 무슨 얘기냐? 성공률 2%밖에 안 돼요. 근데 정말 괜찮은 아이템 50가지를 선정했는데 성공률이 50분의 1밖에 안 된다는 거죠. 누가 봐도 벤처 창투사에서 우리가 투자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누가 봐도 전문가들이 아 이건 성공할 것이라고 예측했던 것 50가지 중에 하나가 성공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자주 시도를 해야 되냐 이거 미래에는. 교사도 줄어들고 의사도 줄어들고 공무원도 줄어드는 시대에, 공부를 해가지고 취업하기 힘든 시대에 얼마만큼 많은 시도를 여러분들의 자녀가 해야만이 이 50분의 1을 만날 거냐 이거죠. 이 작은 별이 될 거냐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필요한 것은 도전하고 기회 포착을 하고 기다림, 이 세 가지가 굉장히 필요한데, 여기서 도전은 도파민이고, 그죠? 그래서 그것을 제가 강력하게 지금 키우라고 강의를 하는 거 아닙니까? 기회 포착력이 뭐죠? 심미안, 심미안. 남들보다 약간 더 깊게 볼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게 심미안인데, 자, 도전, 그러니까 도파민이 로맨스예요, 로맨스. 뭔가를, 열망, 열정, 뭔가를 하고 싶어. 이게 로맨스예요. 기회 포착 능력이 심미안입니다. 기다림이 만족지연 능력이에요. 그래서 이거 세 가지를 키우라고 여러분들한테 교육을 하고 있는 겁니다. 미래는 어차피 취업은 포기하셔야 돼요. 지금 현재 초등학생이 30살이 됐을 때는 15년, 20년 후잖아요. 제 예측의 실업률이 80%입니다. 그때는 직장이 있는 사람이 희귀한 사람이 돼요. 이게 제 예측이에요. 지금 현재 직업의 50%가 사라진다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47% 정확하게. 근데 47%의 직업이 사라지고 새로운 직업들이 생겨나겠죠, 그죠? 근데 새로운 직업들이 생겨났을 때 그때 그 새로운 직업에 도전을 하고 기회 포착하는 애들은 누구예요?
도파민 로맨스, 동굴 심미안, 기여 만족지연 능력, 이 세 가지 인성이 갖춰진 애가 바로 그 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녀들은 작은 별로 키워야 되는 시대이지 중고등학교의 우등생으로 키우는 시대가 아니에요. 제가 이제 엊그제 진주고등학교에 다니는 강경석이라는 애, 지금 이게 유튜브에 기록이 남을 텐데, 강경석이한테 제가 상담을 해줬어요. 물론 무료 상담입니다. 거기까지 지방까지 가서. 근데 제가 거제도 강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창원 거제도 강의 끝나고 집에 오다가 이제 진주에 들러서 얘가 이제 제 책을 사서 읽고 네이버로 들어가서 제 블로그로 들어가서 제 전화번호를 알아낸 거예요. 대단한 놈이죠. 문자가 온 거야. 그래서 진주에 사는 진주고등학교 <laughs> 2학년 때 작년에 문자가 온 거예요. 상담 좀 해달라고, 진로 상담 해달라고 문자가 와서 알았다 내가 내년쯤에 거기 내려갈 일이 있을 것이다. 그때 만나자. 그래서 이제 딱 1시간 동안 경상대학교 건너편 탐앤탐스에서 만나가지고 <laughs> 선전 많이 해주네요. 해줬는데 얘가 첫 번째 꿈, 첫 번째 꿈이 뭐냐? 수의사 되는 거예요. 수의사 조금 포화 상태이긴 한데 상당히 안정적인 직장을 가진 사람들을 상대로 괜찮은 직업이다. 미래는 외로워지거든요. 그래서 애완동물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을 할 텐데 단 수입이 괜찮은 사람들만 키울 수 있게 됩니다. 안 그런 사람 버리게 돼요. 이렇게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그런데 그 애가 한 말이, 근데요, 성적이 안 나와요. 무슨 얘기야? 수의과 대학이 성적이 너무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사람들이 다 알아요. 미래 유망 직종이 뭔지 다 압니다. 학부모들 거의 알아요. 그래서 미래 유망 직종이 분명히 올라갑니다. 최근에요. 의대하고 공대를 동시에 함께 합격했는데 의대를 포기하는 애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알고 있는 거예요. 의사가 힘들어진다는 걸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무슨 냐면 지금 의과대학을 가서 6년 후잖아요. 뭐 좀 해보려고 그러면 뭐가 나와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15년 후에 인공지능, 의료기기에 엄청난 발전이 오게 되고요. 예방의학의 발전이 엄청나게 무서워집니다. 지금 어디까지 예방의학이 왔냐면 신체에다가 칩을 심어요. 그 칩이 들어가 있는 컨택트 렌즈도 있습니다. 지금 구글에서 개발했죠. 칩을 심으면 뭐가 분석이 되냐면 신체 내에 있는 미네랄 전체 함량이 분석이 돼버려요. 땀 한 방울에서. 땀이라든가 침에서.
그러면 뭐가 분석이 되냐면 어떤 미네랄이 부족하고 어떤 미네랄이 많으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질병이 진단돼 버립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 질병에 걸리기 한 5년 전에 진단이 돼버려요. 당뇨병이 되기 한참 전에 이미 이 사람은 당뇨병의 위험이 있다는 게 진단돼 버린다 이거예요. 이게 바로 예방의학입니다. 그래서 미래에 지금 전체 국가 정책은 뭐냐면, 의료 정책이 뭐냐면 고령화 사회이기 때문에 그 4대 중증질환 있잖아요. 아예 이거 안 걸리게 만들자가 지금 목표예요. 미래에는 병원에 갈 사람이 줄어듭니다. 아예. 그래서 의사를 해봤자 환자가 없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의대를 동시에 합격했는데 공대로 가는 거예요. 그나마 예전에는 의대가 확실하게 좋았죠. 그죠? 공대랑 점수도 굉장히 높았잖아요. 지금은 동시에 합격해도 공대 가요. 그래서 그 경석이한테 제가 수의과대학 어차피 성적이 안 되니까 일단은 지방대라도 공대를 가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재료공학이든 너가 재료공학을 하든 기계설계든 간에 너가 꼭 알아야 될 것은 생물학이다. 반드시 재료공학하고 미생물학을 동시에 전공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바이오가 지금 세잖아요. 바이오과가 너무 점수가 높으니까 일단 재료공학으로 간 다음에 석사학위 때 바이오 쪽으로 할 준비를 해라. 대학교에서 4년 동안. 그럼 내가 지방대 공대를 나왔어도 인서울이나 스카이 대학의 바이오 석사학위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이다. 단 너가 연구 실적이 있어야 된다. 대학 다니는 동안에. 뭐 그런 식으로 제가 진로 설정을 해줬습니다. 근데 이제 그래서 얘가 저 요리에도 관심 있는데요. 딱 이러는 거예요. 야, 요리 안 돼. 하지 마. <laughs> 지금 요리가 어떤 식으로 가냐면요. 일단은 요리사의 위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너가 동네에서 치킨이나 튀기고 조그만 동네에서 그냥 주민들과 유대관계를 잘 하면서 카페를 할 거라면 난 오케이. 그건 근근히 먹고 사는 거잖아요. 그죠? 그건 괜찮아. 그건 너의 어떤 독특한 카페의 색깔을 세워서 스토리를 쌓아가면서 유대관계를 하면 굶어 죽진 않아. 그런데 음식업으로, 요식업으로 너가 성공하기 힘들어. 프랜차이즈 식당들의 그 대기업들이 이제 음식 산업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왜 그럴까요? 대기업들이 왜 음식 빵집을 차리죠? 왜? 성공률이 50분의 1이라니까요, 지금. 안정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게 사람들은 굶어 죽을 수는 없잖아요. 대기업이 음식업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성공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돈을 안정적으로 벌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엄청난 연구력이 요식업으로 투입돼버리는 거예요. 엄청난 자본하고 시설.
먹는 거하고 의료가 이제 결합될 거예요. 3D 프린터가 의료, 각 개개인의 체질을 분석한 다음에 그 사람에게 정확한 피자를 찍어낼 거란 말이에요. 3D 프린터가 앞으로. 그 시대를 자기가 자기 집안에 돈이 100억도 없는 사람이 그 막대한 그 자본력과 연구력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60억으로. 아, 야, 우리 시작하지 마. 너 근데 너가 절대 미각이 있으면 해도 돼. 그랬더니 너 절대 미각이 있어? 그랬더니 절대 미각은 없대. <laughs> 절대 미각이 딱 먹었을 때, 이건 소금 몇 숟가락 뭐 이렇게 딱 느끼는 거예요. 아, 여긴 뭐가 빠졌고 그 옛날에 그 누구죠? 오나라 대장금 그래. 대장금. 너가 대장금이면 내가 너 호텔에 일류 호텔에 취직할 수 있으니까 대장금이면 요리해. 근데 아니면 하지 마. 대장금 아니면 하지 마. 근데 이러니까 제가 이제 진로 설정을 해줬는데 어쨌건 이 강의의 핵심은 뭐냐? 미래는 마윈이 얘기했던 것처럼 큰 달의 보름달의 시대가 아니라 작은 별의 시대다. 그래서 이 작은 별에 여러분들의 자녀가 작은 별이 되도록 제발 키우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요, 이 작은 별이 되면서 또 뭐랑 연결이 되냐면 앞으로 대학 입시 제도는요, 급속하게 변합니다. 대학 입시 제도가 왜 빨리 변하게 되냐면 기업에서 요구하는 인재상이 너무나 빨리 변하기 때문이에요. 기업에서는 이 세 가지 인재를 요구한단 말이에요. 음식 조절로 생기는 도파민 로맨스, 몰입 상상력, 그 아이만의 세계에서 뭔가를 깊이 뭔가를 상상해봤던 능력이 만들어내는 심미안. 똑같은 걸 관찰하는데 얘는 더 많은 걸 보는 거죠. 근데 그게 굉장히 그 조용한 자기 동굴에서 많은 상상을 해보지 않은 애는 그걸 포착을 못합니다. 심미안이 생기질 않아요. 엄마 아빠한테 관리받은 애는 심미안이 생기지 않아서 절대 벤처기업가가 될 수가 없습니다. 미국의 벤처기업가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이거는 좀 이제 팁인데 창의성을 가장 좌지우지하는 능력은 공간지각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 공구를 가지고 여러분 자녀가 지금 좀 산만하고 ADHD 성향도 좀 있고 근데 얘가 창의력이 좀 좋다. 그러면은 초등학교 때부터 목공예를 시키는 게 좋습니다. 만들기. 그럼 얘가 공예가가 돼도 일단 굶어 죽지는 않을 거고 <clears throat> 공예는 왜냐면 문화와 관련돼. 제가 바이오하고 문화라고 그랬잖아요. 공예는 문화거든요. 그래서 이거 제가 설명 아직 안 했는데 공예 같은 경우에는 인간의 감정, 예술, 커뮤니티, 취미하고 연결된 겁니다. 이게 미래에 사라지지 않을 직업의 특성인데, 미래에 사라지지 않을 직업의 특성은 제가 얘기해 드릴 수 있으나 어떤 직업이 새롭게 생겨난다는 얘기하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네 가지 특성에 대해서는 또 유튜브 강의를 참고해 보시고, 어쨌건 대기업에서 이 뭔가 저돌적인 능력하고 귀에 포착할 수 있는 심미안하고 이런 거를 요구를 하게 되는데, 그게 다른 말로 이렇게 됩니다. 첫째, 전략기획 능력, 패턴 인지, 심미안. 이걸 전체를 지탱하는 거 로맨스, 즉 열정, 이겁니다. 이거 네 가지를 보고 기업에서는 인재를 뽑거든요. 이걸 계속 테스트를 합니다. 테스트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아까 빠진 게 있었죠? <clears throat> 만족지향. 이게 인성에 해당하는 겁니다. 이게 인성. 그래서 인성과 창의성, 이건 창의성에 해당해요. 창의성은 이 세 가지 능력이고요. 인성이 이겁니다. 그래서 창의인성, 창의인성 하는 거예요. 일단 강의가 좀 길어졌는데 여기까지 하고요. 질문 좀 받을게요.